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은 제가 민경니 택포 이만박 구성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. 택배비 미포함 일 점 육 만 육천 박이고 진짜 저번에 구매했을 때보다 훨씬 많이 많이 챙겨주셨어요. 제가 처분이다 보니까 네, 더 넣어주었고 재구매여서 좀 더 넣어준 것도 있습니다. 일단은 바로 한번 소개로 챙겨준 건데 이거는 또아님 인수 한 세트예요.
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체육대회 인수고 어, 열두 장에 한 세트 삼천 원으로 하는데 제가 어, 열다섯 장이 들어있고 네, 열다섯 장이 들어있고 그럼 삼천 원보다 더 단가가 높겠죠? 그 다음에는 이제 제출처 떡매 한 권 챙겨주었고 이거는 솔들별님 출처 인수 한 세트, 그 다음 리트리 출처 이거는 한 세트 몇 장인지 모르겠는데 열 장이에요. 아마도 열두 장이나 열다섯 장이 한 세트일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메리슈님 출처, 챙리님 출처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 다음은 제출처 덩어리 베리베어가 오백 장 들어간대요. 진짜 귀여운 도안이고 이게 생각보다 약간 간간히 인기 있는 도안이에요. 그 다음에는 퐁포카 위주로 해달라 했죠. 일단은 비니 퐁포카 백 장이 들어가고 제가 뭐지? 그 저번에 구매했을 때는 제가 딸기 퐁포카 백오십 장을 넣어주고 그 다음 덩어리 하나랑 세트 하나, 세트 두 세트랑 세 세트였나? 그거랑 떡매 한 권을 그렇게 구성해줬는데 이번엔 퐁포카만 해도 이백 장이 들어가요. 일단 이거 비니 퐁포카 백 장이랑 이거 한 세트씩 다 무중복으로 들어가는데 일단 출처 모르는 거 색깔이 비슷하면서도 오묘하게 다 다르거든요. 일단 이건 세트 아니 출처고요. 리트리 출처 그라데이션입니다. 이것도 리트리 출처, 그 다음 로아디님 출처로 알고 있어요. 그 다음 이건 출처 모르는 거까지 해서 열 세트가 총 들어가서 퐁포카 이백 장이 들어가죠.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요거 출처 백 장 더 들어갑니다. 뭔가 비어 보여서 넣어줬고 마지막 제 쿠폰 만 육천 박이라서 한 장이 들어가요. 이렇게 들어갑니다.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